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번 시간부터는 어, 일차 함수의 그래프와 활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어, 그려져 있는 일차 함수의 그래프를 보고 해석하는 능력, 예를 들면 x의 절, x절편이 얼마인지, y절편이 얼마인지, 그리고 기울기가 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어, 그래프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제 어, 점 두 개와 뭐 이런 다른 어떤 특정한 걸 가지고 이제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입니다. 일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래프의 성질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자, 우리 여기서는 이번 시간부터는 그래프 그리는 게 주된 어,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생각 열기입니다. 아, 일차 함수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가? 일차 함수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그리려고 한다. 자, 우리는 이 일차 함수의 그래프식을 보자마자 기울기가 이, 그 다음에 y절편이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일차 함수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 위에 있는 서로 다른 두 점을 찾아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 보자. 서로 다른 두 점을 찾아 어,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 보자. 찾아보면 되겠죠. 뭐 그거 어떻게 찾느냐? 여러분 마음이잖아. 무슨 말이냐 그것도. 어, 우선 그래프 위에 x를 먼저 변화시켜야 되죠. x를 변화시켜 봅시다. 뭐 제일 만만한 x가 영일 때 생각해 봅시다. x가 영일 때 y 값은 얼마죠? 일이 되겠죠. x가 일일 때 y 값은 얼마 됩니까? y 값은 이, 삼이 되죠. 자, 이것을 좌표 평면에 나타내 봅시다. 영, 일이라는 것은 영, 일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것은 일, 삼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 봅시다. 영, 일 여기가 있네. 영, 일. 그 다음 일, 삼은 여기가 일, 삼. 그래서 여기가 되겠다. 그죠? 이 두 점이 되겠다. 그죠? 어, 일의 두 점을 연결하여 직선을 그려보고, 자, 이렇게 연결해서 직선을 그려볼 수가 있겠다. 그죠? 자를 대가지고 해야 되죠. 직선은 한없이, 한없이 뻗어나가는 선이기 때문에 멈추면 안 됩니다. 이 가고 있다 이 말이야. 계속 간다. 이. 계속 가고 있다. 근데 우리는 이 모눈종이가 어, 범위가 이 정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위에 거는 우리가 해주지 않는다 이 말이죠. 이렇게 나타내 주면 되겠다. 그죠? 마찬가지. <clears throat> 자, 밑에 봅시다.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직선이고 어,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뿐이다. 자, 이거는 우리가 어, 작년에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습니다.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것은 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뿐이다. 자, 이게 증명이 필요한 상황이죠. 증명을 작년에 했습니다. 만에 하나 이렇게 되지 않는다, 얘가 있다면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없을 겁니다, 아마. 이렇게 된다라고 증명을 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따라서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그래프 위에 서로 다른 두 점을 직선으로 연결하여 그릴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보세요. 어, 똑같이 나네. 예를 들어서 어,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에서 x가 영일 때의 함수값은 일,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의 함수값은 이. 따라서 이거의 그래프는 어, 두 점 영 콤마 일과 일 콤마 삼을 지난다. 따라서 영 콤마 일을 여기에 나타내어 주고 그 다음에 일 콤마 삼을 여기에 나타내 주어서 이렇게 연결하면 직선이 되겠다. 그죠? 음. 꼭 뭐 x가 뭐 영일 때, 일일 때 안 해도 됩니다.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은 얼마, x가 뭐, 뭐, 뭐 삼일 때 함수값은 얼마, 이렇게 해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다음 페이지. 자, 이제 방금은 우리가 어떤 걸 했죠? 그 그래프 관계식에서 만족하는 랜덤한 점을 들고 왔을 때 그 랜덤한 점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임의의 두 점을 들고 와서 임의의 두 점을 찾아내 가지고 그 두 점을 어, 좌표 평면에 나타낸 다음에 연결해 주면 되었다. 그죠? 자, 이제는 어, x절편과 y절편을 알면 또 어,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봅시다. 예제 일 번 보세요. 어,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하여 음, 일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x절편을 구해야 되겠죠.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x절편이라는 것은 x가 절편이라는 것은 y가 영일 때 x의 값을 의미하는 거니까 영은 이분의 일 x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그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x절편이다 이 말이죠. 그죠? 그 다음에 y절편이라는 것은 x가 영일 때 y의 값을 의미하니까 대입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제로 더하기 일이 되어서 따라서 y는 일이다 라는 게 되죠. 그래서 보면 이제 보는 종이가 없으니까 이렇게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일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어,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사실 앞에의 아이디어와 똑같죠. 왜냐하면 x절편이라는 것은 여기 점, 그 다음에 y절편은 여기 점이다. 그죠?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밖에 없다라는 사실, 그것을 이용해서 지금 그래프를 그렸다. 그죠? 자, 이렇게 모는 종이 말고 어, 간단하게 x축과 그 다음에 y축과 영, 원점을 나타내고 그 위에 대강 그린 것을 그래프의 그래프의 개형이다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이 그래프 개형을 그리는 거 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모는 종이겠죠, 밑에는. 자, 모는 종이가 없어도 그릴 수 있다는 얘기죠. 어, 시, 그래서 어, 시험 문제에는 이 모는 종이를 출, 모는 종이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프 개형을 그리는 문제를 출제 어, 할 수도 있습니다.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x절편과 y절편을 구해요. 자, 요거 x절편을 구해봅시다. x절편은 y가 영일 때 x값 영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가 되어서 x는 어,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x가 영일 때 y절편이니까 y는 어, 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럼 x가 일, 여기 y가 이, 여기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선을, 잘못됐다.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확인해 보자. 여기서 보면 어, 그래프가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고 있잖아. 기울기가 음수가 어, 되어 있다, 그죠? 어, 확인되었습니다. 자, 다음. 자, 이제 어, 방금 우리가 배운 내용은 뭐였죠? 임의의 두 점을 어, 알아내어서 어, 그래프를 그리거나 또는 x절편, y절편을 구해서 어, 그래프를 그리거나. 자, 이번 방법은 이런 거네요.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하여 일차함수 그래프의 두 점을 찾을 수 있다. 이를 이용하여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자, 봅시다. 우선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하여 일차함수 y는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라고 되어 있다. 그죠? 그래프 우선 어, 기울기 얼마죠? 여기 있네. 기울기는 이분의 삼이다. 그죠? 이분의 삼. 자, y절편은 얼마입니까? y절편은 여기죠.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그죠? 어, y절편이 마이너스 이이므로 좌표는 영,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영, 마이너스 이는 여기입니다. 그렇죠? 어, 지금 조금 확대할까요? 자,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라고 얘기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 이 모는 종이가 없는, 아, 요 밑에도 해보면 되겠다. 자, 보세요. 어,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y절편이 마이너스 이라고 했다. 그죠? 마이너스 이의 절편은 여기 기울기고 이게 y절편이니까 y절편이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영, 마이너스 이다 이 말이죠. 그럼 영, 마이너스 이를 먼저 찍죠. 여기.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기울기. 기울기 보세요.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라는 뜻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x가 이 증가할 때 y가 삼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점에서 y절편에서 x 이 증가, 한 칸, 두 칸, 이렇게 두 칸 증가하고 y가 세 칸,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증가했다. 그죠? 이 점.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어, 여기 파란색 점과 여기 빨간색 점을 어, 연결해 주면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지금 어, 그러면 어떤 때는 어떤 방법을 이용해야 되느냐라고 이제 의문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런 건 없어요. 보고 편한 방법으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 이런 방법이 있고 저런 방법이 있고 저런 방법이 있다라는 걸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세 가지를 배웠잖아요. 그죠? 임의의 두 점, 그 다음에 엑스와이 절편이 있을 때, 그 다음에 기울기와 y의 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이 세 가지를 공부했었죠. 그죠? 그 각각의 방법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그 각각의 방법은 다 뭐 하는 거죠? 그 각각의 방법은 다 뭐 하는 거냐? 라고 물어본다면 그런 방법을 가지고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였다라는 거다. 그죠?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의 핵심이죠. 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